안녕하십니까. 우드번과
남영입니다.
지금 군대 동기 형님이 하시는 헬스장에 도착을 해가지고 운동을 할 건데, 오늘은 등이랑 하체 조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떨리고 그런데 운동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화이팅.
화이팅!
어...
와, 너무 시원한데?
형 루틴대로 가겠습니다.
시작이 <laughs> 시작 무게가.
둘, 셋, 넷.
네.
형 이건 보조 해요? 뭐 어떻게 해요? 보조? 없이 그냥 하나요?
어?
우와.
부터 합시다.
이거 다리 더 안 찢어질 것 같은데 이 다리.
형은 힘들 때 초반에는 등받이 떼고 하고, 이제 다리 안 모일 때쯤에 등받이 기대가지고 서포트 받아가지고.
네. 네. 아, 엉덩이는 앞쪽에다 두죠, 형님. 할게요. 우와.
둘, 둘,
야.
어, 칠십, 저 한 개도 못 할 것 같은데.
셋, 오, 일곱, 여덟, 세, 넷,
와.
오, 좋은데? 다섯,
아홉, 열. 우와.
마지막 다섯, 열하나, 열둘, 오케이.
와.
황이가 칠십팔 킬로그램야? 남영이 팔십팔?
네.
와, 씨.
지금까지 운동 안 한 거였어요.
에이.
와. 스쿼트 못 할 것 같은데?
원래 웬만하면 약한 소리 안 하는데.
<laughs> 저도 스쿼트 못 할 것 같은데.
어, 힘주고, 그렇지. 오! 멋있어, 멋있어. 하나, 발끝 당기고, 둘, 셋. 자, 들어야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오케이. 여덟,
가자.
오케이. 아홉, 화이팅. 아홉. 하나. 여기서 똑같아. 발가락 들지 말고 발등을 들어야 돼. 더. 그래서 발가락 힘 빼고 발등으로. 여기, 여기. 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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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다시 여기서 엄지발가락으로 힘 줘가지고 뒤꿈치 들고. 더. 그치. 여기 힘 주지 말고 여기.
어, 쥐나는데 여기.
아, <laughs> 여기 힘. 고. 그쵸. 이렇게 여기 다시 내렸다가 발등 들기. 발등, 발등, 발등. 이거 들면 안 돼. 발가락 말고 발등. 그치. 지금 황이가 여기 너무 굳었어. 다시 발등 들기. 계속 발등, 이거 발등.
어, 발등, 그렇지. 어, 좀 더 들어야 돼. 오, 그치, 오, 그치, 그치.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맞아. 다시 들었다. 다섯 개만 더. 요거 한 번씩 하면서 스쿼트 한번 해보자.
아,
발목에 있는 결합 조직들, 힘줄이랑 인대랑 얘네들이 확실히 내가 여기서 한 번 더 늘어난다는 거를 내가 알아야 돼.
아, 아,
그래 엉덩이 뒤로 안 빠진단 말이야. 여기서 보통 사람들이 고관절이 무릎까지 내려갈 때는 구부러져.
네.
근데 여기 내려가면 얘가 멈춰버리고 뒤로 빠지거든.
아, 제가 그렇군요.
어, 근데 내려갈 때 내가 발목을 한 번 더 눌러주면 얘가 떨어진단 말이야.
아,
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일어서면 못 일어서잖아.
네.
여기서 엉덩이 전만 쓰면서 내 견착을, 내 어깨를 발등에 넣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내 몸의 체중을 오는 거야, 이렇게. 이동. 이게 돼야 돼. 내 체중이 뒤꿈치가 아니라 미드풋에 와야 되거든. 엉덩이 빠지면 상체가 굽어진단 말이야.
아, 네.
그러지 말고 너 형 봐봐. 일 번 봐봐.
오,
이거랑 이거랑 중량이 실려야 되는데 받침대 역할하는 상체가 흔들리면 안 잡힌단 말이야. 상체는 등척성으로 잡아놓고 하체로만 등장성을 써야 안 무너진단 말이야. 형 봐봐. 그렇지. 이 상태에서 그냥 땅 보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럼 상체 말려있단 말이야.
네.
그냥 쪽으로 안 돼.
아, 제가 무게중심 살짝 앞에 두란 말씀이시죠?
맞아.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여기. 그렇지. 그럼 봐, 황희 너도 봐봐. 왔다 갔다 해봐, 이렇게. 왔다 갔다. 몸 흔들어봐, 이렇게. 그치. 흔들어가지고 체중이 뒤로 갔다가 앞으로 와서 중간에 딱 실으면 돼.
네.
오! 그래서 고개 숙여가지고 여기 보면서 그냥 그대로 일어서면 돼, 그대로. 오케이. 다시 쪽으로 앉고. 어? 맞아, 맞아. 오케이. 다시. 여기서 이제 황이 봐봐. 이렇게 하면서 뭐를 느낄 거냐면 여기서 무릎만 폈다가 무릎만 접었다가 무릎만 앞으로 폈다, 접었다가 뒤로 펴고.
네.
어, 무릎을 뒤로 피는 거야. 앞으로 접고. 이렇게 일어서는 생각하지 말고 무릎만 접었다가.
네.
어, 그렇다.
그치? 무릎만 폈다가. 맞아. 접었다가. 스톱! 지금도 체중이 뒤에 있어. 체중 앞으로 와봐. 오, 여기야. 그치? 여기야. 어, 어.
조금 더 앞으로 와야 되구나. 자꾸 내려갈 때 뒤로 가는구나, 체중이.
응, 응. 맞아.
아니라 사실 중간에 실리는구나.
맞아. 거기서 봐봐. 지금 저 좋아. 봐봐. 봐봐. 거기서 무릎만 구부려봐. 그치? 오! 무릎만 구부리면서 앉는 거야, 이렇게. 그렇지. 그러면 처음에는 여기가 엄청 타이트하거든.
네, 맞아요, 지금.
어, 여기가 타이트하다는 건 지금 여기가 잊어먹었어. 황이가 발목이 있는 걸 몰라. 황이 내가 발목이 모른단 말이야.
아,
그 발목이 있는 걸 모르니까 무릎이 대칭하는 거야.
아, 네.
그 무릎이 아프단 말이야. 어, 근데 내가 여기가 얘가 깨어나 버리면 발목이 다 꺾여 버리니까 이걸 우리가 운동으로 따지려면 허리가 말리면 다치니까 벗윙크 쓰면 안 되니까 엉덩이를 세워서 세우고 날개뼈를 견착해서 밀어 넣는 거야.
네. 네.
그렇게 된단 말이죠. 그 상태에서 무릎만 밀어 넣으면서 엉덩이 밀리지 말고, 엉덩이는 올라가기 싫은데 무릎이 들어가는 거야.
네. 아,
무릎을 밀어 넣으면 올라가기 싫어. 여기 힘 걸린단 말이야.
네.
어, 자, 무릎만 들어갔어. 자, 다시 얘가 불 끄러 가야 돼. 무릎 길을 비켜주는 거야. 그래서 얘 눌러야지. 그렇지. 무릎 계속 나와. 계속. 더, 더, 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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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스톱. 오케이. 다시 엉덩이 올라가지 말고 무릎만 뒤로 펴봐. 무릎만. 엉덩이 밀리지 말고. 무릎 펴. 올라가지 말고, 올라가지 말고. 그렇지. 어. 오케이. 다시 무릎만 구부리고. 그렇지. 어. 스톱. 다시 무릎 구부리고 피고. 고. 한 개 더. 좋아. 그쵸. 여기가 아프면 돼, 여기가. 오, 그치. 무릎만 뒤로. 그치. 어, 그치, 그치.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그치. 맞아. 자, 엉덩이 형선 밀지 말고 무릎만 밀어 넣어봐. 오, 그래. 그거야. 맞아. 세 개 더. 그렇지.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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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맞아. 어, 그래. 다시. 얘가 길 비켜주면 얘 꽉 눌러. 우. 자, 들어가면 엉덩이 올라가지 말고. 그치.
와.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진짜 힘들지.
그치. 자, 거기서 무릎 들어주는데 엉덩이 올라가지 말고 계속, 계속 밀어넣어. 계속 밀어넣고 올라가지 말고. 그치. 오, 그 떨린다. 그치, 그치, 그치. 한 번 더. 한 번 더. 맞아, 맞아. 그치. 그렇지. 맞아, 맞아. 오케이. 거기서 무릎 밀어넣고 올라오지 말고. 오케이. 어깨 살짝 들었다가 살짝 들어봐. 팔 가만히 있고 어깨만. 팔, 요, 요 가만히 있고 어깨만 쓱. 다시 어깨 내려봐. 내렸어. 내리고 손등을 뒤로, 팔꿈치 앞으로. 아니, 손등을 뒤로 앞으로. 양손 다 같이. 양손 다. 어깨 누르면서. 날개뼈가 미는 거 느껴져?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꺾는 게 아니고 날개뼈만 앞으로 밀어 넣으면 들린단 말이야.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럼 형, 그리고 날개 만져볼래?
네.
만지고 가슴 만져봐. 여기서 그냥 해버리면 빠지잖아.
네.
날개뼈를 앞으로 밀어 넣어. 넣고 나서 힘 주지 말고 그냥 팔을 회전시키면 중간이지. 여기서 그럼 여기면 지금 힘 안 들어간단 말이야.
네.
윗가슴. 그럼 여기서 이거 잡아놓고 어깨.
와.
가슴 운동이나 로우 시킬 때 chest up 막 시키는데 회원들 몰라. 그럼 chest up은 그럼 허리는 코어로 잡아놓고 날개뼈를 밀어 넣어야 허리 안 다친단 말이야. 운동은 시원시원하게. 그래야 힘줄이 다 쓰인단 말이지. 그럼 여기서 이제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안쪽 들어오는 거야. 어, 얘가 벌어졌다가 안쪽으로 이렇게 벌었다가 쭉 기대가지고 여기서
아예 붙어 있는 건가?
진짜 힘들어.
이렇게 하면 흉곽이 쪼여지면서 코어가 잡힌단 말이야.
하하하.
아, 오늘 또 이제 저희 동기지만 형님 어, 체육관에서 이제 운동을 했고, 제가 여기 어딘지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궁금하시면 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되게 <laughs> 아무튼 오늘도 다들 고생 많이, 소감 간단하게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저 진짜 운동 배우러 온다는 생각으로 왔는데 진짜 너무 좋은 꿀팁을 얻어서 제가 안 좋은 부분도 확실하게 알았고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형님, 형님은 좀 어떠, 어, 어떠셨나요?
최고.
어?
아, 저희 그 해병대 동기로 만나가지고 거의 한 십삼 년, 십사 년 만에 만난 건데 그들이라서 다 좋고 제가 좋아하는 동생들이었는데 다시 만나 다시 만나게 돼가지고 너무 기분 좋고 기회 되면 자주 만나가지고 같이 운동도 하고 오늘은 괜히 제가 약간 운동 망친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 운동 제대로 다시 한번 합시다.
네. 아, 아닙니다, 형님.
어, 감사합니다.
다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 당연히 운동하셨죠. 수고하셨습니다.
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